안녕하세요. 오늘은 대구시 북구 녹색환경안전 제이유 일팔일공 설치 현장에서 인사드립니다. 산업안전 전문기업 녹색환경안전사는 작년 제이유 이오일삼을 도입 운영하시면서 늘어난 UV 프린팅 제품 생산 대응을 위해 삼십육 사이즈 제이유 일팔일공 평판 UV 프린터를 추가 도입하셨습니다. 안전표지판 제작을 합치 생산에서 direct UV 프린팅으로 개선 후 품질 향상 및 생산 시간을 단축하셨습니다. 제이유 일팔일공은 국내 최초로 출시한 삼십육 사이즈 최대 출력 천에 천팔백 밀리미터 중형 평판 UV 프린터입니다. 오늘 헤드 세팅은 안전표지 및 용품 제작에 최적화된 리코 젠 파이브 쓰리헤드 씨엠와이케이 화이트 P 헤드 분사 primer 구성으로 진행합니다. 평판 UV 프린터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삼십육 사이즈 제이유 일팔일공으로 시작하세요. 컴팩트한 디자인에 업체별 생산 제품에 꼭 맞는 다양한 헤드 구성 및 헤드 배열을 지원해 드립니다. 재현테크 유브이 솔루션을 믿고 제이유 일팔일공 재구매를 선택해 주신 녹색산업안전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최선을 다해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